따르릉 전화놀이.
따르릉 전화놀이. 예. 전화 거는 게임인가봐요. 게임 방법을 먼저 볼게요. 팡이가 불러주는 번호를 기억하세요. 팡이가 불러주는 번호를 순서대로 클릭하세요. 전화가 연결되지 않으면 다시 한번 도전해보세요. 아, 번호를 기억해서 클릭을 한다. 아, 기억력 게임인가 보네요. 예. 전화놀이. 기억력. 아, 제가 요즘에 기억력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뭘 많이 건망증이 왔는가 좀 기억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요즘 드는데, 어, 제가 요즘 이런 게임을 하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한테도 이제 도움이 될 것 같네요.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공룡 친구들한테 전화를 걸어줘. 내가 불러주는 번호를 기억해서 누르는 거야. 콤프한테 전화를 걸어줘. 삼, 오, 칠, 육. 이제 눌러봐.
아, 이제 숫자에 불까지 들어오니까 기억하기 굉장히 쉽네요. 삼오칠육이었어요. 삼, 오, 칠, 육. 통화.
안녕, 콤프. 으아, 이게 누구야? <laughs> 안 그래도 너무너무 심심했는데 전화해줘서 고마워. 이번엔 티라노한테 전화해보자. 삼, 삼, 구, 사. 이제 눌러봐.
아, 네 자를 내. 전부 다 네 자를 내. 이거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이게 시, 시간 제한이 얼마 없기 때문에 빨리 해야 돼요. 삼삼구사?
안녕, 티라노.
음.
잘 있었어?
내 친구 팡이구나. 아, 요즘 너무 더워. 아, 그래서 말인데 우리 친구들이랑 다 같이 수영장에 놀러 가자.
그럼 이번엔 벨로한테 걸어줘.
벨로.
이, 영, 팔, 삼, 구. 이제 눌러봐.
어, 이제, 이번엔 다섯 자를 내요. 이공팔삼구였나? 이, 한 자를 늘어났어요.
벨로야, 안녕? 응, 잘 지냈어, 팡이야? 티라노가 콤프네 옆집으로 이사를 했다는데 우리 같이 티라노 집에 놀러 가보자. 파키한테 해보는 거야. 팔, 칠, 영, 칠, 구. 이제 눌러봐.
팔칠영칠구, 팔칠영칠구 통화.
오랜만이야, 파키. 과수원은 어때?
으, 너도 잘 지내지? 사과랑 딸기랑 수박이랑 맛있는 과일이 아주 많아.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놀러 와.
마지막으로 트리케한테 전화하는 거야.
어.
삼, 오, 육, 일, 일, 일. 이제 눌러봐.
어? 끝에만 일이 세 개 나왔어요. 삼, 오, 육, 여섯 자리인데 일 세 개라서 기억하기 쉽네요, 이게.
안녕, 트리케.
우와, 오래간만이다, 팡이야. 작년 이맘때 보고 아직 얼굴도 못 봤네. 전화로 이렇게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반가워.
<laughs> 전화 걸기 성공!
네, 전화 걸기, 전화 걸기 게임이었습니다. 네. 어, 기억력 게임이네요. 예, 역시 예상대로 기억력 테스트 게임이었습니다. 어, 그렇게 까다롭진 않은데, 어, 마지막에 이제 여섯 자리까지 이제 전화번호가 이제 자릿수가 늘어나네요, 이게. 예. 이런 게임도 못한 사람은 진짜 못하고 좀 은근히 좀 어려운, 어려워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게. 좀 저도 예, 요즘에 기억력이 나빠졌기 때문에 좀 이런 걸 좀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네. 공룡오락실 전화걸기였습니다.